네, 경제현장 오늘 오후 초대석으로 이어갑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사회보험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산재보험입니다. 근로자가 업무와 관련해서 다치거나 아플 때 그 재해를 보상하는 제도인데요. 산재보험이 올해 육십 세를 맞았습니다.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산재보험 현대화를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그 세부 내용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박종길 근로복지공단 이사장 오셨습니다. 이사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어,
근로복지공단 산재보험, 아, 참 일하면서 다치지 않고 일하자. 공, 근로자 현장에 갔다가 아프지 않고 굉장히 중요한 건데 어, 이 근로복지공단에서 그렇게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시청자들 많이 아실 것 같긴 합니다.
예.
어, 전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근로복지공단은?
그 근로복지공단에서 많은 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네.
좀 안타깝게도 의외로 모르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제가 지난해 오월 삼십일 근로복지공단 이사장으로 취임을 했는데요. 친구나 친지분들에게 물어봤더니 근로복지공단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만 소개를 드리면요.
네. 음. 네.
뭐 이름에서 어, 아실 수 있듯이 근로자들의 복지를 위해서 다양한 사업을 하는 기관입니다.
음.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설립됐고요.
네.
고용노동부 산하기관입니다.
예.
주요 사업만 말씀을 드리면 첫째로는 이제 산재보험, 고용보험, 이걸 이제 두 개를 묶어서 노동보험이라고 하거든요.
네. 산재보험. 산재보험, 고용보험. 네.
예, 이게 노동보험.
음.
이게 한 축이고요. 또 하나는 근로자 복지 사업입니다.
예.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 어, 근로자들이 체불임금이 발생해서 임금을 받지 못하면 저희 정부에서 삼 개월치 임금과 삼 년치 퇴직금을 지급합니다.
예. 음. 음.
이런 서비스도 하고요.
예. 음.
가정에 긴급한 생활 자금이 필요할 때, 뭐 결혼이라든지 뭐 병원에 가야 될 때 또는 뭐 학자금 같은 그런 부분이 긴요하게 필요하면 저희들이 저리로 융자해주는 서비스도 있고요.
음. 예. 음. 음. 네.
또 일을 하는 여성들에게 가장 큰 애로사항은 보육입니다.
보육, 그렇죠.
저희들이 직장 보육시설에 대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음.
한 천여 개 기업에 대해서 지원을 하고 있고 또 저희들이 직접 서른일곱 개 어린이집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보육시설 지원이 있는 줄 저도 몰랐습니다.
아, 그렇죠.
예.
굉장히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 나중에 차근차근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어, 그렇군요. 예.
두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또 중소기업을 위한 퇴직연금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아, 퇴직연금 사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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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조그만 회사들을 위해서. 네. 음.
그리고 어, 근로자들이 문화 여가 생활을 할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예.
중소기업 근로자들을 위해서 뭐 콘도를 회원가로 어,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든지 근로자 가요제, 근로자 문화제 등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음. 예.
이러한 사업들을 위해서 전국에 한 백이십 개 기관이 있습니다. 그중에는 저희들 직영병원도 열한 개 정도가 있고요.
음.
어, 이러한 백이십여 개 소속기관에서 직원 수가 한 만 천 명 됩니다.
음.
굉장히 크고 다양한 일을 하는 기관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네요. 정말 근로자들을 위해서는 굉장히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근로자의 벗인데 그중에서도 뭐 핵심이 이제 아까 말씀하신 산재 고용보험이 특히 산재보험 지금 육십 주년이 됐다고 해요.
예. 예, 천구백육십사 년 최초로 우리나라에 도입된 사회보험입니다.
벌써. 그러니까요. 네, 사회보험 중에서 가장 먼저 생겼는데 산재보험 혜택이 여러 가지가 있죠. 어떤 혜택이 있습니까? 우리가 뭐 의무적으로 가입을 하면 당연히 뭔가 아플 때 받을 것이다 이런 기대감은 있는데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실까요?
예. 산재보험의 기본 개념은 일을 하다가 아프거나 다치신 분들에게 치료와 재활을 거쳐서 직장에 복귀시키는 프로그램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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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약간 손해보험과 사회보험적인 성격이 혼합된 건데요.
음. 음.
좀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건강보험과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를 들면 치료비 같은 경우는 건강보험은 본인 부담금이 있지 않습니까? 산재보험은 전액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본인 부담금이 없이.
예.
예.
그리고 직장으로 복귀시키는 것이 이 프로그램의 궁극적 목적이기 때문에 재활이라고 있습니다. 물리적 재활, 심리적 재활, 직업능력적 재활을 통해서 직장을 복귀시키기 위한 재활 서비스를 드리는데 네.
예. 음.
이러한 부분은 건강보험에는 없거든요.
예. 음.
그리고 이 기간 중에 생활비를 드립니다.
아, 생활비까지. 예.
어, 월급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근로복지공단에 생활비를 드리는데요.
음. 음.
이 역시 건강보험에는 없는 제도고요.
네.
그리고 치료 종결 후에 이제, 어, 장애가 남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장애의 정도에 따라서 보상을 해드리고요.
음. 음.
혹시 뭐 안타깝게도 돌아가시게 되면 그 유족들의 생활을 위해서 저희들이 유족 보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 외에 다양한 서비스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러네요. 건강보험과 달리 자기부담금이 없고 재활 서비스까지 해주는, 어, 상대적으로 이제 뭐 혜택이 좀 많다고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근로자들도 관심이 많을 테고, 또 사업주들은 사업주들대로 또 여러 가지 회사에서 산재보험, 산재가 안 일어나도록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음.
예. 예.
산재보험에 관심이 많을 텐데, 그래서 뭐 제도 운영상에 여러 가지 좀 논란이 있어서 작년 국정감사에서도 말이 좀 됐다고 하던데 어떤 논란이 있었습니까?
예, 예.
국정감사에서?
예, 작년 국정감사에서 이제 논란이 되었던 부분은 그 산재보험의 핵심은 그럼 이런 많은 혜택을 받, 받기 위해서 대부분 이제 건강보험보다는 산재보험, 산재보상을 받기를 희망합니다.
네. 예.
그러면 아무나 이런 혜택을 드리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야 되겠죠. 네.
일을 하는 분이 일을 하다가 또는 업무적으로 인해서 아프거나 다치셔야 됩니다.
음, 음. 예.
그런데 특히 업무상 질병과 관련해서는 질병은 예를 들면 근골격이나 뇌심혈관 질환이나 뭐 정신질환이나 이런 부분들은 업무로 인해서 발생한 건지 안 그러면 뭐 개인 기질에 의한 것인지 어, 판별하기가 굉장히 힘이 들거든요.
예. 음. 예.
그래서 저희들이 여러 가지 뭐 역학조사를 한다든지 업무상 질병 판정위원회를 둔다든지 이런 다양한 절차를 이제 두다 보니까 처리 기간이 장기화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예. 아, 기간이 늘어난다.
예, 어떤 경우는 이 년씩 가는 경우도 있고요.
음.
이런 데 대한 질책을 좀 받았었고요. 또 하나 부분은 업무상 질병을 어디까지 인정할 것이냐.
예.
노동계에서는 좀 더 폭넓게 인정해달라는 요청이 있고요.
어, 산재보험료를 부담하는 경영계에서는 이것은 사실 손해보험적인 구조이기 때문에 업무 연관성이 의학적, 자연과학적으로 확실하게 인정이 돼야 된다.
음. 예.
그래서 엄격하게 관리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한 부분들이 국회에서 논쟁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 이러한 혜택이 많다 보니까 부정수급이 좀 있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예, 예, 좀 거짓으로 산재를 신청한다든지 뭐 등등 하는 이런 부정수급이 있어서 어, 국정감사에서 좀 논란이 있었습니다.
부정수급. 어. 어. 예. 어, 부정수급 같은 게 조금 어떤 경우에 그렇게 일어나는 것도 좀 많이 있었습니까? 뭐 혹시 고용노동부도 그럼 관리하는 측에서 조금 곤혹스러울 수도 있겠네요. 부정수급이 좀 늘어나면.
그래서 지난번 국정감사에 이어서 이런 그 의혹들을 좀 확, 확인하기 위해서 고용노동부 주관으로 근로복지공단에 대한 특별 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예. 특별감사를, 예.
그래서 어, 뭐 특별한 게 뭐 업무를 처리함에 있어서 뭐 비위나 부정은 없었는데 관리를 좀 느슨하게 했다는 측면도 있고요.
음. 네.
특히 부정수급이 좀 많이 적발되었습니다.
부정수급.
예, 부정수급이라는 하면 업무상 재해가 아닌데 집에서 다친 것 또는 안 그러면 뭐 이렇게 고의로 진단서를 좀 조작한다든지 이렇게 산재 신청을 허위로 하는 경우나 또는 어, 요양 기간 중에는 저희들이 생활비로서 휴업급여를 준다고 했지 않습니까?
어. 어. 네. 네.
근데 간단한 요양인데 이제 일을 하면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그러면 휴업급여를 받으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이제 이런, 이런 신청을 하는 이런 사례들이 다수 적발이 됐고요.
네. 음. 음. 네.
어, 어, 그런 지적이 있어서 지금 현재 제가 어, 단장이 되어서 부정수급 근절 티에프를 좀 꾸렸는데요.
음. 음.
어, 대대적으로 지금 부정수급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정수급을 부정하게 타내기 위해서 뭔가 이런 뭐 조직 같은 것들도 좀 있을 수 있겠네요. 그런 것만 하는, 노리는 분들.
그래서 한때 언론에서는 산재 환자와 이 치료를 하는 산재 병원과 이것을 관리하는 근로복지공단이 어떤 커넥션이 있는가 아닌가 의혹을 제기하였습니다.
어. 어. 네. 음.
저희들은 굉장히 그 용어에 대해서는 좀 굉장히 어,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뭐 산재 카르텔 이런 예, 카르텔 이야기했는데, 예, 예.
음. 음. 산재 카르텔 의심을 살만했다.
그런데 노동부 어, 감사에서 어떤 비리가 있는 것은 없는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되었고요.
어. 음. 음. 아, 그래요?
다만 좀 더 타이트하게 관리하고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서로, 서로, 서로 서로의 편의를 위해서 약간 묵인한 거 아니냐, 좀 방관한 것 아니냐 하는 이런, 이런 지적들이 있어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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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은 어, 제도적으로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해서 지금 고용노동부와 근로복지공단이 예, 협동으로 지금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 중에 있습니다.
어떻게 지금 제도, 산재보험 제도 개선 운영 방안 어떻게 지금 생각하고 계십니까? 운영 개선 방안을?
기본적으로 뭐 산재보험 제도에 관련된 부분은 정부의 그 판단사항이기 때문에 고용노동부에서 지금 어, 티에프를 운영하고 있고요.
예. 예. 음.
저희들은 운영에 관련된 부분을 하고 있는데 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아. 예. 예.
특히 어, 업무상 질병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질병 자체가 늘었다기보다는 옛날에는 업무상 질병이 아니다라고 개인적인 속성에 의해서 발생한 거라고 생각했던 뭐, 뭐 자살이라든지 근골격이라든지 뭐 이렇게 뇌졸중 이런 부분들을 다 이건 업무로 인해서 발생했다, 과로에 의한 것이다, 뭐 직장 내 갑질에 의한 것이다라고 신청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최근에 들어서 두 배, 세 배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예. 어. 음. 아. 아, 그런 게 업무상 질병이 늘고 있다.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이런 어떤 업무 질병을 어, 산업재해로 어느 정도까지 인정할 것인지, 어떻게 하는 것이 공정하고 투명하고 객관적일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한 하나의 제도적인 부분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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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업들은 좀 업무상 재해로 인정하는데 조금 인색하다. 노동자들은 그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아니요. 그 판단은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예. 아, 복지공단에서, 어.
기업에서 하는 게 아니라 하는데 이제 기업들이 요구가 좀 엄격하게 해달라고 하는 영향이, 왜냐하면 이 보험료는 백 퍼센트 기업에서 내거든요.
기업에서, 아, 기업이 내는 거니까.
본인이 안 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인들이 낸 보험료가 잘 사용되기를 이제 바라는 것이죠.
아. 예, 예.
이제 그런 부분이 하나 있고요.
예, 음, 음.
또 하나는 그 부정수급과 관련된 부분, 부정수급을 어떻게 건절할 것이냐는 부분.
부정수급. 음.
또 세 번째는 이 산재보험제도 기본적으로는 현재로서는 보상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아, 금전적 보상.
예. 보상.
그런데 사실은 산재보험제도는 어, 보상제도라기보다는 직장으로 복귀시키기 위한 복귀 프로그램이 되어야 됩니다. 일을 하다가 아프거나 다치면 치유와 재활을 거쳐서 다시 노동시장에 복귀시키고요.
음, 음. 네.
그 기간 동안에는 생활이 어렵기 때문에 생활비를 지원하는 직장 복귀 프로그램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산재보험의 본래 본연의 목적에 충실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편한 쪽으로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아. 보상보다는 직장에 복귀해서 정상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 프로그램에 충실할 수 있도록 제도를 좀 개선하려고 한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 예.
어, 요즘에 제가 이렇게 보면 이 외국 노동자들, 근로자들 많이 와서 일하잖아요.
예, 무슨, 어.
그런 분들 좀 산재보험 제대로 신청하기도 좀 어려울 것 같고 의사소통도 잘 안 될 수도 있고 또 일부 중소기업들 조금 산재보험 가입해야 되는데 안 할 수도 있고 그런 문제들 좀 발견하지 못하세요?
음. 예. 어, 잘 지적하셨습니다. 근데 네. 외국인 근로자라고 저희들이 차별하지는 않고요.
예.
설사 불법 취업자라도 저희들은 산재보험 다 인정해주고, 설사 사, 사용자가 산재보험에 가입하지 않아도 저희들은 다 보상을 해줍니다.
아, 아, 그래요?
그 추후에 어, 사업주에 대한 저희들이 뭐 징벌적 그 여러 가지 어, 뭐 추징을 하더라도 일단 어, 산재 환자, 뭐 특히 외국인 근로자들 백 퍼센트 다 보장해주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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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다만 이분들이 문화에 익숙하지 않고 언어에 익숙하지 않고 여러 가지 또 이렇게 불법 체류자이기 때문에 조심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아주 섬세하게 좀 지원해 주려고 여러 가지 통역 서비스를 제공한다든지 대사관을 통해서 지원이 가능하도록 한다든지 이런 제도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음. 음. 그럴 것 같네요. 앞으로 외국 근로자가 늘어나니까 조금 더 신경을 쓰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이사장님 취임한 이후에 근로복지공단의 뭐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새로운 비전을 지금 만드셨다는데 어떤 내용이에요?
예.
그 모두에 말씀드렸지만 근로복지공단이 네. 워낙 다양한 일을 하다 보니까요.
음.
어, 준정부기관에서 두 번째로 큰 조직이거든요.
어.
어, 건강보험공단이 제일 크고요.
아, 건강보험 다음으로.
우리가 두 번째고 세 번째가 이제 국민연금공단인데, 어, 이런 나머지 공단들은 업무를 한 가지만 합니다.
어. 예.
건강보험공단, 연금공단, 산업안전공단.
음.
근데 저희들은 열네 가지 일을 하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좋기는 한데 너무 복잡하니까 이게 어. 뭘 하는지를 모르겠다.
음.
어, 국민들도 잘 모르고 우리 직원들도 정체성에 혼돈이 있는 거예요.
어, 예. 아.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제가 와서 이 부분은 업무를 좀 인수분해해서 크게 대별했습니다.
음.
그래서 산재보험과 고용보험으로 일터에 안심을 드리겠다.
네. 어.
아, 예, 왜냐하면 어, 고용보험으로 통해서 직장을 잃어버리는 어, 위협으로부터 우리가 보장해주고 또 아프거나 다치는 위협으로부터 보장해주겠다는 일터의 안심, 그리고 다양한 복지사업을 통해서 생활의 안정을 드려서 최소한의 일을 하는 모든 근로자에게, 일을 하는 모든 분들에게 최소한의 행복을 지켜드리고 키워드리는 행복 파트너가 되겠다는 뉴 비전을 만들었고요.
일터에 안심을 주겠다. 예. 음. 음. 예. 음. 예. 어. 행복 파트너, 근로자복지공단이 음.
예, 일을 하는 모든 분들의 행복 파트너고요.
행복 파트너가 되겠다.
이를 위해서 조직도 지금 개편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상 질병국이라든지 퇴직연금국이라든지 새로운 이슈에 걸맞게 조직도 개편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네. 네, 좀 기대가 되네요. 행복 파트너가 되겠다고 하니까 중소기업들, 특히 근로자들의 행복 파트너가 되겠다.
예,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모두에 말씀하셨는데 근로자복지공단이 중소기업들의 퇴직연금 제도를 운영한다고 했잖아요.
예. <clears throat> 예.
어떻게 지금 운영하시는 겁니까, 그거는?
예, 원래 퇴직연금은 민간 사업자들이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어,
그래서 대기업의 경우는 퇴직연금을 거의 백 퍼센트 가입하고 있는데 중소기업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중소기업들은, 어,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이런 중소기업에 근무하고 계시는 취약계층이 사실 퇴직연금이 더 필요하신 분들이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들이 공공기관 저희들이 이것을 수수료를 받지 않고 사업을 운영하겠다, 그렇게 했고요.
그렇죠. 음, 어, 예.
또한 그 저희들이 이제 삼십 인 이하만 하는데요.
삼십 인 이하 중소기업들의 대상으로,
중소기업에 그래서 하는데 정부 지원금을 넣었습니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사업주가 내어야 될, 어, 보험료, 아니, 부담금이죠.
예.
부담금의 십 퍼센트를 정부가 지원하고요.
사업주 부담금을 정부가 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지원해주고,
예. 예, 그, 그리고 그 부담금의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부분을 근로자 적립금에 얹어줍니다. 예를, 예를 들게요.
아, 어,
퇴직금이라는 것은 일 년을 일하면 한 달분치 임금을 퇴직금으로 적립하도록 돼 있거든요.
그렇죠.
예를 들면 월급이 이백오십만 원인 근로자가 있다고 하면 사업주가 이제 일 년에 이백오십만 원을 적립을 해야 되죠.
예, 음, 음, 예.
근데 저희들한테 이백이십오만 원만 내면 되는 거예요.
아, 십 퍼센트는 정부가 지원해준다.
이십오 퍼센트를 깎아주는 거예요. 정부 예산으로 좀.
어,
그리고 근로자 통장에는 이백칠십오만 원을 넣어줍니다.
어,
그러니까 이백이십오만 원을 불입했는데 통장에는 이백칠십오만 원이 들어가는 거죠. 굉장한 혜택이죠.
어, 그러네요.
왜냐하면 이게 취약계층을 보호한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 취약계층들의, 예, 어,
그리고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저희들이 나름 운용을 잘해서 수익률이 무려 칠 퍼센트에 이르렀습니다.
어우, 수익률이, 어, 그 증권회사들의 뭐 운용을 좀 잘하도록 하고 있습니까?
예. 저희, 저희들이 이 돈을 모아서 일단 현재로서는 특정 회사 이름을 뭐 들먹이지는 않겠는데 국내 굴지의 두 개 자산운용회사에 위탁을 합니다.
어. 예. 자산운용자래.
잘 굴려달라고요.
어, 그래요.
저희들 매년 평가도 하고 있고요.
어. 어.
그래서 이 부분을 시행한 지 한 이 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예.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는 너무 안타깝습니다. 정부 예산으로 지원해 주는데 이 일명 예, 예, 여기 애칭으로 푸른 씨앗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어, 매칭을 또 해주고 이렇게. 푸른 씨앗.
씨앗.
아, 중소기업 퇴직연금 제도를 근로자복지공단에서 푸른 씨앗이라고 하는데, 어, 기업주나 기업주들의 부담금도 지원해주고 어, 근로자들에게 도움이 되는데 한 가입률이 그렇게 아직 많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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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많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프로그램을 혹시 보고 계시는 뭐 근로자분이라든지 또는 중소기업 사업자분들은 어, 사업주나 근로자에게 다 혜택이 되는 제도거든요.
푸른 씨앗, 네. 음.
푸른 씨앗을 또 인터넷에서 검색하셔가지고 <laughs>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아, 누구나 가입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오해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들이 뭐 장사를 위해서 이걸 가입을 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저희들은 공공기관이고요.
그 정도 정부가 지원해 주는데. 네. 공공기관이니까.
취약계층을 보호하기 위해서 정부 예산으로 지원하는 겁니다.
자금 운용 잘하도록 또 모니터링 좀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 제가 이사장님 제가 제대로 모니터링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귀한 돈 들어갔는데 자금 운용 잘못하면 안 되니까 오늘 뭐 산재보험 관련 제도 개선 또 푸른 씨앗 행복 파트너가 되겠다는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이제 뭐 육십 년을 맞아서 의미가 있을 텐데 더 우리 하시거나 앞으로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뭐 여기 어, 프로그램을 보시는 분들에게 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예.
네. 현대사회에서 이런 음, 생계수단이자 본인과 우리 사회를 완결하는 아주 중요한 기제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분이죠. 우리 근로복지공단은 이런 소중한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복지 사업을 통해서 행복을 키우고 어, 지켜드리는 음, 행복 파트너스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근로복지공단의 다양한 사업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근로자의 행복 파트너를 지향하는 어, 근로복자, 근로복지공단의 박종길 이사장이었습니다. 이사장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